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라남도 해남에 있는 루비로망, 자, 1000평짜리 이중하우스 루비로망 포도 루비로망, 이중하우스 해남에 있는 포도 형제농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거 루비로망인데요. 자, 올해 심었고, 자, 우리가 몇 월달에 심었냐? 갖고기는 11월에 갖고 온 거 아니고, 이거 모종을 국제 원예 종모에서 한 주에 4만원짜리인데 조금 저렴하게 사가지고, 자, 우리가 2월달에 갖고 와가지고 보트에다 심어 가지고 하우스 짓은 다음에 그것을 지금 심어 놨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들. 딱 지금 심은 지가 한 4월달, 5월달, 4월달 정도 심었는데요. 이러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2m 50인데 벌써 보이라고 순이라고 잘 컸고, 우리 한 엄지손가락 두 번째 검지손가락만 이제 하게 컸고, 예, 여기서 지금 2m 50이 다 뻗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예, 다 뻗었고, 이제 안 좋은 것은 안 뻗었지만은 다 뻗었어요. 그리고 이라고 이제 잘 뻗었고, 이제 아직 안 뻗은 것도 있고, 거의 다 지금 한 70%가 뻗었습니다. 70%가. 그리고 이제 잘 보십시오. 억서부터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루비로망이 어떻게 이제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제 해외 재배를 하다 보니까 경험도 없고 그러지만은, 올해 신세계에서, 강남 신세계에서 한 송에 8만원씩 판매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기대를 하시고, 자, 여기서 잘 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보여주려는 것인가, 이분이 무엇을 보여주는가, 그걸 잘 보시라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1년생, 이제 2년생이죠. 접목에서 심어 가지고 밭에 1년생이라고 봐야 되죠. 이것은 이제 검지손가락만 이제 조금 엄지손가락 두 번째 분 이제 보통 이제 그러죠. 접목 보십시오. 접목은 첫째 대목이 좋아야 됩니다. 대목이 좋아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 이제 물론 종모사들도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큰 종모사들을 선택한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왜 그러냐 그러면 그분들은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고 대목을 좋은 거 쓴 것 같더라고요. 사인머스크도 저희들이 이제 저쪽에 2,500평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 이제 국제 원예종모에서 갔다 했는데 밑에 대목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위에 거나 밑에 거나 그지 두께가 똑같습니다. 그거는 우리 팔뚝만 벌써 2년 됐는데 팔뚝만 아는데요. 잘 보세요. 무엇이 자, 지금부터 잎이 어떻게 생겼고, 잎이 그러죠. 잎이 이라고 찢어진 것도 있고 안 찢어진 것도 있습니다. 지금 이라 둥글둥글하지요, 잎이요. 어? 예. 그런데 잎이 또 단풍잎 같이 이라고 찢어진 것도 있어요.
찢어졌죠. 예. 이것도 찢어졌죠. 예. 그렇게 한 나무가 아니라 찢어진 나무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풍잎하고 똑같이요. 양쪽이 찢어졌죠. 루비로망이. 예, 예. 그렇게요. 이것도 찢어졌고. 그러니까 찢어진 것도 있고 잎이 안 찢어진 것도 있고, 이것은요. 그렇죠. 이것도 찢어졌죠. 이제 내가 또 죽어가지고 또 우리가 한국 원예농목에서 갖고 왔기는 한 몇 주 갖고 왔습니다만 30주 정도 갖고 왔습니다만은 이거 보십시오. 그렇죠. 우리가 이제 해결사를 써가지고 묘목에다가 많이 죽었어요. 이제 잘 보십시오. 지금부터 잘 보십시오. 이게 새순입니다. 한번 절단해 가지고 새순 나는데 한번 절단해 갖고 온 것입니다. 보십시오. 나무가 컸지요. 이걸 절단해 갖고 나온 새순이죠. 잘 보십시오. 예. 이게 뭐에 물고 나왔죠? 여러분들, 자, 포도 재배하신 분들 뭐에 물고 나왔어요? 이게 뭐에 물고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포도가 물고 나왔습니다. 요. 루비로망 포도가요. 보십시오. 이게 포도 따볼게요. 한번요. 포도 맞지요? 내 눈에는 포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화면은 어떻게 나올란가 모르는데요. 포도가 물고 나왔습니다. 포도. 자, 한번 가깝게 한번 봐볼게요. 자, 이것이 묘목 때도 포도가 물고 나오더라고요. 지금도 보십시오. 자, 포도 물고 나왔죠? 야, 보십시오, 여러분들. 아마 가깝게 비쳤나? 자, 한번 보세요. 자, 포도 물고 나왔죠? 내가 이거 뭐 본드로 붙여놓은 거 아니에요. 그러고 할 일 없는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들 보십시오. 잘 보세요. 지금 이 가지를 제가 이제 다 새순 이제 한 5잎 남겨놓고 쳤습니다만, 또 이것도 5잎 남겨놓고 쳤지만 새순 나, 역사 절단하는 순간 가지에서 나왔죠? 그럼 한번 쳐보십시오. 포도 물고 나왔습니까? 안 물고 나왔습니까? 또 물고 나왔죠? 예, 예, 보십시오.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자, 이것도 포도 물고 나왔죠? 이것도 이제 한번 제가 절단을 했어요. 그래서 포도 물고 나왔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사인을 너무나 국내에서 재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사인 가격이 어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뻗습니다. 잎이 뻗어요. 이라고. 자, 루비로망 잎이 굉장히 뻗습니다. 우리 그 바이오네키 잎은 굉장히 부드럽죠. 그러니까 벌레가 잘 먹지만 루비로망 잎은 굉장히 이라 뻗어요. 달아보면 잎이 뻗었고, 나무가 이라 자랄 때 굉장히 딱대, 굉장히 딱대 자랍니다. 보시면은 하고 한쪽으로 막 두 개도 나와버리는 것도 있고, 뭐 좌측 우측 나와버린 것도 있고 그러기는 그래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그러고 잘 나오다가 또 이거 안 나온 것이 있고요. 안 나온 거 있죠. 예. 그렇게 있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하고, 여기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보이죠? 보시죠? 루비로망이 포도를 굉장히 잘 물고 나옵니다.
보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겠지만 앞으로 이제 포도 농사를 지려면은 루비로망이나 아니면 바이오랭킹 조금 고가로 가고 좀 고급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사인이 굉장히 고급이지만은 너무나 보편화 돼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인보다 더 고급이 뭐입니까? 바이오랭킹하고 그 다음에는 루비예요. 루비. 그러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을 잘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싱글분들한테 내가 미리서 보여준 것입니다. 싱글분들한테 아, 루비가 이러구나. 그런 거. 순은 굉장히 잘 자라요. 이게 탄력을 받았어요. 저희들이 이제 해결사하고 물하고 또 이제 또 특수 또 영양제를 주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묘목 기른 데는 자신이 있어요. 누가 뭐일라 해도 묘목 기르는 데는 1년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 예를 들어서 엄마 기른다 그러면 저희들은 1.5배를 더 기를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루비로망입니다. 루비로망. 한년 저한테 문자를 내가 남겨줄 테니까 010-3627-6277 거기다 전화를 주시면 루비로망에서 대해서 잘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견학 오실 때 한번 저한테 한번 찾아오십시오. 해남가장 오신데 멀기는 멀겠지만은요. 앞으로 엔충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농촌에 살면서 같이 자적자적 하면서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사는 거이 좋지, 나 혼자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 포도를 예를 들어서 막 해가지고 나 혼자 해갖고 돈 벌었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서로가 이익을 위해서 도와가면서 스스로 좋은 정보 있으면 서로 주고받고 그거에 더 낫지요. 저도 포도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작년에 포도 심고 올해 두 번째 심었는데요. 앞으로 이걸 포도를 일이 많지만요, 포도는 굉장히 일이 많고 노동으로 전부 다 노동으로 하기 때문에 일손이 굉장히 많고 힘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광양에서 닥스 매장, 옷 의류 있죠. 닥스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나이 먹고 이제 할 것이 없어 갖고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제 나이 먹으면 모든 것이 또 안 되잖아요. 그래 가지고 이 포도 농사를 지어야 쓰겠다 한 생각에 무엇을 해야 쓰겠다 하는 소를 킬까 어짝하다가 갑자기 이제 지나가다가 놀러 가다가 창평에서 이제 전라도 창평 있죠. 광주 옆에. 거기서 사인 재배한 것을 구경을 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포도도 있구나, 포도가 이렇구나 그런 것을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재배를 해봐야 쓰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일하고 덤벼 들었습니다만은 굉장히 포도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생각 같잖아. 지식이 없이는 굉장히 포도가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 가지고 내가 보십시오. 이걸 잘 물고 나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포도가 뭐 사인은 아니 루비로망이 안 달리고 나오네, 달고 나오네, 그런 것은 걱정 하나도 하지 마시고 재배만 잘 하시면 보십시오. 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저쪽 말고 이쪽에 한번. 내가 일단 절단했지요. 그럼 여기서 또 물고 나왔죠. 자, 물고 나왔죠. 이쪽도 절단을 했습니다. 하나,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를 놔두고 절단을 해가지고 야, 또 물고 나왔죠. 야, 또 물고 나왔습니다. 루비로망. 그렇기 때문에 안 물고 나올 거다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여러분들 기대에 미칠 정도로 노력을 해가지고 한번 성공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언제라도 전화 주세요. 그러면은 저희들이 같이 견학가 오고 같이 타협해 가지고 서로 좋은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서로 시장에 내 가지고 남들 하기 전에 한 발 더 먼저 다가서면 서 가지고 성공을 한번 해보게요. 또 이제 다음에 또 포도가 더 좋은 작품 나오면 또 이놈 이제 패내고 또 다른 것 하고, 또 사인이 많이 심어지면 또 빨리 또 그 밑에다가 심어 가지고 또 하고 그러면 되니까. 이거 뭐 3년이면 수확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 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죠. 포도나무가 딱 좀 갖춰져야 된다. 아직도 안 갖춰져 가지고 저쪽 사인 때문에, 아니 사인 때문에 지금 이쪽에 손을 조금 못 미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 가지고 선택을 하세요. 앞으로 포도 한다 그러면 뭐 사인이 돈 번다, 사인을 해야 쓰겠다 그러지 마시고, 사인은 너무 많이 보급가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러고, 이제 죽은 놈 심으려고 여러분들 새순 나와가지고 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뿌리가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 이제 이런데 조금 옮길 때 조심스럽게 옮기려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아예 안 잡아줬죠. 하나도 조금 잡고 할랍니다. 내가 열심히 길러가지고 여러분들 유튜브에 많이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나는 엔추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해보지만은 포도는 이제 2년째, 3년째지만은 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판단하십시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영상을 이제 마치면 제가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촌놈같이 생겼어요. 자, 여러분들 해남농장에서, 자, 해남, 자, 형제농원, 포도 형제농원에서 자, 박승민이가 여러분들한테 자, 루비로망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다음에 기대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자, 수고하십시오. 머리가 많이, 오메 머릿수 하나도 없죠? 아, 또 많이 늙었네. 나. 나이가 60인데 많이 늙었죠? <laughs> 예, 수고하십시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거 열과가 이제 어쩔란가 몰라도 제가 제발 열과만 없으면 이거 블랙 사파이어 같이 열과가 심해버리면 이것도 이제 성공을 못 하는데, 아예 이제 열과가 이거는 껍질이 두꺼 가지고 열과가 없을 거라고 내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이것도 늘었지요. 포도는 잘 늘어요. 아예 안 보이네. 이거 보십시오. 늘었죠. 야. 아유, 강력본들 붙여놨는데 안 떨어지네. <laughs> 농담이고요. 자, 우리 자, 보십시오. 묘목을, 첫째는 묘목을 선택을 잘 하십시오. 한국 묘목도 나오고 국제 원예 묘목도 나오고. 이거 보십시오. 같이 샀는데 이거 빽빽한 이것은 보십시오. 아직까지 실깨지가 지라고 있어요. 불쌍하지요? 내가 봐도 불쌍합니다. 내가 나 주인을 잘못 만나갖고 이놈은, 아유, 저런 놈은 주인이 잘 만났는데 이놈은 주인이 잘 만났죠. 그러니까 뒷놈, 바로 뒤에 놈은 주인을 잘못 만났어요. 그랬죠, 여러분들. 자, 이것도 주인을 잘못 만났어요. 아유, 불쌍해 죽겠네요. 지금 아무리 준다고 영양제 줘봐도 크도 안 하니까. 나같이 짜잔하니 안 크네요. 내가 1m 70입니다만은 허리는 30이고요. 그런데 안 크네요. 안 커. 1m 80 정도 됐으면 좋았을 것을. 자, 보십시오. 약간 축축하지요, 땅이. 여기가 땅이 굉장히 찰흙땅이에요. 찰흙땅. 그래갖고 배수구도 이라고 파갖고 묻었습니다만은, 배수구 보이죠? 배수구 해갖고 꼬랑마다 해갖고 했습니다만은, 예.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내가 전화번호를 남겨드릴 테니까, 예, 형제, 우리 형님하고 같이 농사를 지니까. 자, 아, 진짜 바이오레킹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바이오랭킹 접목을 안 신고, 얘가 이거 3,000원에 사다가, 이것은 이제 사인 바이오랭킹 3,000원에 사다가 여러분들이 이거 3,000원짜리 삽목입니다. 삽목 보십시오. 삽목. 올해 삽목 해갖고 올해 심었어요. 굉장히 좋죠. 야, 야. 접목까지 좋아요. 굉장히 바이오랭킹도. 내가 바이오랭킹을 먹어봤는데 바이오랭킹 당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안 익어도 사인 당도 익은 놈 보면 더 다더라고요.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랭킹 굉장히 세력이 좋아요. 왕성하죠. 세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이요. 바이오랭킹. 여러분들 보십시오. 바이오랭킹도 괜찮아요. 바이오랭킹 딱 두 줄 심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다가 일단은 바이오랭킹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예, 딱 루비로망하고 바이오랭킹 딱 두 줄 심었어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야. 내가 경운기 노타리 치다가 이쪽에 이제 뿌리가 있는데, 근데 큰 비가 와가지고 이 앞전에 많이 문이 안 닫혀지더라고. 그래갖고 이거 접어져 갖고 경운기 조금 바람 빼고 했는데 경운기 빵꾸 나보네요. <laughs> 빵꾸 나버렸습니다. 경운기가요. 워낙 오래된 경운기죠.
그래가지고 이러면 충분하다는 빵꾸 나가고 지금 먹혀놨습니다. 바람 내야 되는데 이거 바이오 랭킹. 여러분들 바이오 랭킹도 엔침해요. 바이오 랭킹 심을 때 삽목을 심든가 이제 접목을 심든가 여러분들 알아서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접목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 접목이 더 좋으냐 그러면 접목이 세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알이 크고, 예, 삽목을 심어 가지고 5년 정도 되면 접목하고 수준이 비슷하게 되는데요. 그 대신 굉장히 영양제를 많이 주고 뿌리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러면 빨리 이제 4년, 3년 정도 돼야 이제 똑같아지는데, 이제 이것을 이제 열가 이쪽에 재배하신 분들이 많이 없어. 한 두 줄, 세 줄 하신 분들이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욕심나더라고요. 굉장히 커요, 알도. 진짜 이 바이오레킹도 이건 사인입니다. 사인 한 열나무 정도 심어놨어요. 여기는 이제 판매를 하려고 저희들이 여러분들. 자, 이게 판매장. 자, 나갑니다. 밖으로. 이게 판매장입니다. 판매장. 이제 판매장 짓고, 우리 기계시설이죠. 싹 여러분들 기계시설입니다. 이거 이제 기계시설 여기서. 자, 저거 그러고 여러분들이 뭐나마 해도 콩 이거 이 30원만입니다. 모타 이거 쓰십시오. 이거 꼭 다른 거 쓰지 말고 이거 쓰십시오. 다른 것도 써봤지만 이것이 이제 자동으로 이제 막아지는 거예요. 이거 50원만이야. 굉장히 비싸지요. 물탱크 1000리터짜리 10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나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할 거인데, 여러분들 저쪽 2500평하고 이쪽 1000평하고 이제 루비롱 1000평하고 해갖고 판매를 할 거입니다. 그러니까 돈은 조금 많이 들어가. 이거 하나 하는데 한 1억 2천 정도 들어가더라고. 1억 2천이요. 1억 2천. 아니 뭐 축사 지은 거 보면 적게 들어요. 축사 지은데 뭐 50만원 정도 하시려면 2억 5천 정도 들어가는데. 자, 그 전화번호 나갑니다, 여러분들. 자, 이것은 저희 형님 전화번호입니다. 자, 포도 형제농원이죠. 예, 예. 망고맛 청포도라고 해놨죠. 판매해갖고 사인버스 판매. 망고맛 청포도. 자, 포도 형제농원. 자, 이거 해남가 있다는 것을 안 적었구나. 여긴 해남이니까 적을 필요 없죠. 자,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중하우스, 1000평 이중하우스, 루비로마. 여기는 판매장을 짓으려고 지금 빨리 짓어야 되는데 지금 일손이 비가 오네요. 다 해놨는데 여기 이제 판넬만 해가지고 짓으려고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해남에서 포도 형제농원에서, 예, 동생 박승민이가 여러분들한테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반갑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소식 있으면 한번 이제 또 한 가을쯤 한번 올릴게요, 여러분들. 자, 수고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아유, 나 나이 얼마 안 먹었습니다. 60밖에 안 먹었어요. 근데 머리가 이렇게 해갖고. 예. 수고하십시오.